안녕하십니까. 노래법향 인드라입니다. 오늘은 정주고 내가 우네 이 탄입니다. 할 말도 많고 노래도 가르쳐드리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부족하네요. 일단은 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합장하십시오. 나의 고통과 슬픔이 소멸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노래의 법향을 싣고 노래의 날개를 달고, 자, 노래 속에 부처님 말씀도 배우면서 노래도 배우면서, 자, 우리가 즐기는 공부 시간입니다. 자, 정주고 내가 우네 이 노래를 부르고 배우다 보니까 우리 피디님이 그래요. 이 노래는 <laughs> 배울 수 있는 노래가 아니랍니다. <laughs> 맞습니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이 노래를 그냥 단순히 부르면 또 그 나름대로 좋은데 저는 제 감성을 표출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이 노래야말로 작곡가 김희갑 선생님께서 애정하는 곡이고 저보고 꼭 불러달라고 했고요. 본인이 본인 고희연 때 기타를 직접 치면서까지 저를 무대에 세워서 저를 공식 가수 데뷔를 시킨 그 곡입니다. 근데 이 노래는 우리 칠십 년대에 트래퍼스라는 가수가 불러서 수많은 가수들이 리메이크한 곡이에요. 최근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김연자 씨도 이 노래를 불렀고, 나훈아 씨, 조용필 씨, 전영록 씨도 불렀더라고요. 그리고 최진희 씨, 그리고 어, 박진광 씨도 불렀고, 제가 이 노래 부르고 나서 조영남 씨도 리메이크를 했고, 어, 엄청난 가수들이 많이 부르고 부르고 싶어 했던 노래고 지금도 많이 애창되고 있는 노래인데요. 중요한 것은 김희갑 선생님께서 인드라가 불러야 홍시가 돼서 터진다고 <laughs> 했습니다. 홍시는 터지면 못 먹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의 감성을 섞어서 부르는데 이 노래 의미가 있어요. 아, 인드라스님 맨날 정주고 저래 울어쌌노. 무슨 사연이 있길래 무슨 일이고? <laughs> 그러실지 모르는데, 사연이라기보다도 우리가 이 정이란 이런 내용을 한번 더듬어 봐야 돼요. 오늘은 노래 부르기 전에 우리가 정든님 사랑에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우리가 이성간의 정을 그리워하는 노래잖아요.
근데 일단 이 정이라는 한자를 한번 살펴보세요. 심방, 이게 마음 심자가 왼쪽 편에 붙으면은 어, 심변이라고 해요. 변. 음, 오른쪽에 붙으면 방이라고 하고, 그죠? 어, 마음 심변에 이거 청자인데, 예, 여러분들 초코파이 있잖아요. 정. <laughs> 그 한자를 생각하세요. 그 나중에 자막 해주세요. 이 정 한자로 여러분 이 정이란 무엇일까요? 마음심이 붙으면요. 마음심이 붙었다 했죠? 마음심자가 붙으면 전부 끈끈한 거예요. 한자가 그렇게 풀이가 돼요. 그러면 정이란 무엇일까? 주는 걸까? 받는 걸까? 받을 땐 꿈속 같고 줄 때는 안타까워. 이 노래 아시죠? 조용필 씨가 부른 정. 어머? 이 사람들은 애기들인가 봐. 이 노래를 몰라요. 정을 쏟고 정에 울며 살아온 살아온 내 가슴에 오늘도 난 모르게 무지개 뜨네. 이래도 몰라요? <laughs> 오래된 노래예요. 조용필 일 집에 들어있는 노래예요. 팔십 년 초에. 저는 그때 어린데도 이 노래 그렇게 좋더라고요. 정이란 무엇일까? 아니 뭐예요 이거? 마음심자가 붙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끈끈해요. 옳지 옳지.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이 끈끈하고 끈적끈적한데 여러분 이게 끈끈하면 정, 정, 눈물 나요. 끈끈한 액체 나오죠. 끈적해요. 막 애간장이 녹아요. 내, 내가 좋아하는 만큼 안 좋아하면. 근데 결정적으로 이 끈끈한 액체가 뭐예요? 애기가 태어나요. 끈끈한 액체가 수정체, 수정체, 여러분. <laughs> 웃지 말아요. 이거 심각한 거예요. 아, 정말 이거는 심각한 법문이에요. 사랑하면 끈적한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수정체, 아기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게 능엄경 말씀에 제가 이 공부를 열심히 안 했는데요. 강원에서 공부할 때 이게 생각이 나네요. 부처님 경전 중에 능엄경이 있어요. 능엄경 말씀에요. 이 제호수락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 아주 옛날 말이에요. 한자로 찾아도 없어요. 이게 불교적 용어이기 때문에.
수락이 뭐냐면요, 소젖을 수락이라 해요. 우유를 어 이제 범어를 한자로 가져와서 음역을 해서 음을 따서 경전을 만들다 보니까 수락이, 우유를 수락이라는데 제호 수락이 뭐냐면은 어, 아기가 잉태된 지 수정체가 된 지 한 칠 일 정도가 되면 예, 제호 수락처럼 된대요. 예, 요즘 말로 하면 요거트. 이렇게 소젖이 이렇게 발효가 돼서 이렇게 멍울멍울한 상태가 된대요. 끈끈하잖아요. 그걸 제가 지금 그 정에 비유하는 거예요. 정들면 끈끈해요. 헤어지기 어려워요. 친구의 정도 그렇고 연인의 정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말끔히 에, 에, 바람처럼 살아야 해요. 끈끈한 데로 가면 이게 윤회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정, 정이란 무엇일까? 이런 노래, 조용필의 정이란 노래까지도 불러봤는데, 그래서 이 노래로 이렇게 가보면은 어, 정든님 사랑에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엔 땅을 치며 후회하련만. 이렇게 후회가 따르는 거예요. 아, 내 마음 알아주기를 바랬는데 내 마음 나도 모르는데 상대가 어떻게 내 마음을 알겠어요? 내 마음 알 때는 땅을 치고 후회한대요. 이 절은 어때요? 정, 정든님 모습을 행여나 잊을 때는 잊을 때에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꾸짖으니 야속하고 우울하련만 괴로움 남기시고 그대의 가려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을 잊으셨나요?
하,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 잊으셨나요? 아, 땀나네요, 여러분. 저 첫사랑이 언제가 첫사랑이었을까요? <laughs> 제대로 된 사랑을 <laughs> 못 해봐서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진짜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삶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가 용을 쓰고 노래를 하니까 끈끈한 땀이 나네요. 여러분, 이 땀은 있잖아요. 이 근육이 감동해서 흘리는 눈물이래요. 침은 어때요? 앉아서 생각하면 맛있는 거 먹거나 아니면 뭐 하면 침 질질 흘리죠. <laughs> 근데 이 땀은 노력의 대가예요. 여러분들과 열심히 소통하기 위해서 제가 열정적으로 노래를 했기 때문에 땀이 나는데요. 뜨거운 눈물 애간장을 녹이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야, 이거 사실 사랑이 속이거나 사랑이 날 슬프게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파도, 물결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울 것도 없고 슬플 것도 없고 그냥 흘러가도록 놓아주는 지혜를 배우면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오늘 능엄경 말씀이 생각났다는 게 제가 신기해요. 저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스님 아니었거든요. 근데 왜 한번 들은 건 안 잊어먹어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쏙쏙 생각나서 전달되는지 <laughs> 그것도 <laughs> 제가 이렇게 법공양을 올리라고 제 머릿속에서 이렇게 탁탁 튀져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그랬죠. 부처님 명호를 외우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 노는 입에 염불하면 관세음보살님 부처님이 툭툭 튀어나와서 옆에 쭉 앉아서 광명의 빛을 놔두듯이, 제가 뭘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아, 이거 공부 안 했는데 왜 생각이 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기가 생긴 지 잉태된 지 끈끈한 정으로 인해서 생긴 지 칠 일 정도 되면 요거트처럼, 옛날 말 뭐라고요? 경전의 말씀 제호수락처럼 만들어져 있더라. 부처님께서는 약 삼천 년 전에 세상에 과학이 발달되지도 않은 그 미개한 시절에 어떻게 이거를 아셨을까요? 참 대단하신, 음? 이게 의학의, 예, 뭐, 그죠? 선구자라 해야 되나요? 와, 대단해요. 음. <laughs> 여러분, 오늘 정주고 내가 우네 제가 불러봤고요. 여기에 얽힌 이야기도 해봤고요. 또 정에 대한 이야기도 오늘 나눠봤네요. 자, 오늘도 마칠 시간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합장하십시오.
나의 고통과 슬픔이 소멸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